가능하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어제 이제 결혼을 하고 오늘 지금 처가집에 가기 위해서 지금 어, 10시에 사무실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처가집 가고 있는데 여기 처가집은 신부 집이 어, 도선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 도선은 우리 사무실에서 한 시간 정도 거리 한 어, 시간 정도 걸리 죠 그래서 이제 그런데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중간에 이제 오+ 이제 오면서 어 이렇게 그 병원에 들려가지고 어 신랑 건강검진을 받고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신랑 건강검진을 받는 것은요 어 이쪽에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서 이제 건강검진을 받거든요. 어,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서 건강검진을 받고, 어, 한국을 나가야 됩니다. 안 그러면 한국에서 건강검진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공중하는 방, 방법도 있긴 있는데, 공중해가지고, 어, 베트남 대사관 들려가지고 공중자, 어, 이렇게 확인받고, 어, 이렇게, 어, 보내는 방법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이쪽에서 간단하게, 어, 건강검진을 받은 게 가장 빠른, 빠른 방법이죠. 근데 이제 건강검진을 받지 못하고 이제 한국에 나가신 신랑들이 들어 있어요. 그러면 잘못하면은 어 이제 두번 들어오게 되잖아요. 이쪽에서 환신고하기 위해서는 건강검이 들어가니까. 그래서 이제 건강검진을 들어가는데 그 건강검지 건강검지를 베트남의 지정 병원에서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지정 병원에서 받아야 되는데 어 이제 그걸 받아야 받아 가지고 공증해서. 어 이렇게 이쪽에 이제 혼신물리 접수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번에 어떤 경우가 있었냐면요. 이쪽에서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그쪽이 이제 지역이 탱화였습니다. 탱화였는데 그 신부는 이렇게 이제 집이 탱화다 보니까 신랑이 이쪽에서 건강검진을 받았어도 그 태가 지역에서 그 건강검진 자체를 인정을 안 해줬어요. 그쪽에 이제 정신질환인가가 들어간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하노이에서 건강검진을 받고 이렇게 움직이게 되는. 상황이 됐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하노이에서 건강검진을 받던가, 아니면 한국에서 건강검진을 받은 것을 이렇게 뭐공증해가지고 인증받았고, 받고 이쪽으로 보내주시든가 예술 중에 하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다행스럽게 그 저희는 한국에서 이제 건강검진을 받았던 걸 그걸 이제 재발을 받아가지고 공증해가지고 대사가 인증받아서 이쪽으로 이제 오셔가지고 어 이제 접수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날 이렇게 혼신고를 하게끔 이렇게 조치를 취해놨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상당히 힘들어요. 왜냐하면 하노이에서 건강검진 받고 나서 그 하루 하노이에서 또 하룻밤 또 자야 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 탱화카에 또 가려면 또3 시간 네 시간 또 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하기 때문에 힘들고 그리고 이제. 가가지고 내가 오전에 접수하면 오후에 이렇게 혼인신고를 할수 있는 게 아니라 오전에 접수하든 뭐 오후에 접수하든 오늘 접수하면 내일 이렇게 혼인신고를 할수 있는 것이 사인을 그렇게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미리 이렇게 받고 와서 바로 차가집으로 가가지고 어 혼인신고를 할수 있는 준비를 한 다음에 그 다음날 이렇게 사인을 할수 있게끔 이렇게 하는 게어 가장 잘 맞을 것 같다. 이렇게 해서 그 신랑한테, 어, 이렇게 할수 있게끔, 다 조치를 시습니다 그건 이제 우리 손님인 게 아니라 회사 손님이었었어요. 근데 뭐 이제 회사 손님이든 우리 손님이든 간에 거기는 이제 태화라는 그 지역이 태화도 다 그런 건 아니에요. 일부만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지역이 이렇게 건강검위를 받는데 하이퐁에서 건강검위를 받던 것을 인정을 안 해줬기 때문에 베트남에 이제, 어, 이제 하노이에 가가 지고 건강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안 그러면 한국에서 건강검진 받았던 것을 어 이렇게 그 공증받아가지고 어 대사가 인정받은 다음에 그걸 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그 신부 사는 그어그지역에 그 가지고 접선 다음에 혼인 거혼식으로할수 있게끔 이렇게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안 그러 저 편안하게 할수 있지 안 그러면은 굉장히 까칠하게 물어요 어떤 데는 뭐, 뇌물도 없고, 그냥 원칙대로만 하려고 하니까 상당히 까다롭지요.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신부집을 다 와가지고요. 신부집 이제 도착하려면은 지금 한 1분 정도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출발해서, 어, 왔는데 병원에 들렸기 때문에 한 20분 정도 늦게 이제 도착하게 되겠네요. 그래서 신부집은 한 1분 정도 있으면은 곧 도착합니다. <목소리> 여기는 이제 도선입니다. 우리가 도선에 있는 신부들을 많이 결혼시켰거든요. 도선에 있는 신부들이 대체적으로 잘 살아요. 그래서 도선에 도서, 있는 신부들하고 잠시만 어, 봉투 준비했죠? 그리 네, 네, 마당이, 어. 마당이, 네, 마당이, 네, 마당이 어. 관리하는데 기도상 올리면 돼요? 그, 네, 어, 네, 신부들에 네, 대해서 네. 열심히 관리를 해주고 책임감 있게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웬만하면 이제 도선에 있는 신부들을 많이 이제 결혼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로 빈 땅이 많네 그러니까 그렇죠? 니다죄빈 등... 땅이 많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니다죄이합니니다 죄송합니다. 여니다 죄송합니다. 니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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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이 뭐 네네. 평당 네네. 얼마 정도 하니요 평당인가요? 은 최고 메타로 오지 않나. 그런데 음. 음. <laughs> 그건 지역마다 틀려요. 음. <웃음> <웃음> 어제 어제 왔는데 모르고 다요. 저기 지금 <laughs> <저, 웃음> 그 <laughs> 그때는 고신장이 운전해요. 그때는 알려줘고했지 <laughs> 그때 이제. 네네네. <laughs> 네. 오케이 도착.

Con xin phép được ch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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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 cho. mình mình ơi thắp trước được được ạ ạ cho ơi chân ơi chân Thắp hương ơi hương ơi chân ơi chân ơi chân Yes. Đây, thì, ừ, không ừ, thì em nhà em để như nào em để theo thế 네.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thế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úng rồi được hết để đây. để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có 네향 피우고 저이분은 누구야? 저기 của n 아, đ 지 n g k 가 ô n g Đây là câu hỏi của chị em. 버지 g ngoại, ông ngoại mới gì? Về 아버지. ộ i 이 h ị em, cô ý mồ ở đây là p h ò 대타라면 그럼 뭔 일이 안되고 그러면 꼭 이렇게 하더라, 그렇지? 네. 고시자도 보통 뭐 가면 기도한다 올라가도 한 번씩. 어, 인인하고1 5인 음역으로 아, 음역으로. 처 저는 못 해서 그래 <laughs>

무 신부가 먼미하니까 그래서 가족은 먼미 약을 사주라고 했어요 내일 하룻밤에 가니까 À, thì lần sau đến thì rất Anh bảo lần sau là anh ấy mang thuốc say xe từ bên Hàn về cho em uống. À, nước của Hàn thì tốt mà. Dạ đúng rồi, cái đấy nó ấy. Đấy có hiệu quả luôn ấy. Uống không bao giờ say đâu cái đây nó cứ say xe nó cứ mang về nó uống, nó say luôn. Nè, bây giờ mình được gọi là cô chồng. Chồng. Chồng Ở đây có bạn

gọi Thiên đi Thiên cá cá? Ừ. chị ơi, ở đây đúng không vâng, em ở đây chị ở đâu nào? em, à, em ở Thủy Nguyên cơ à, chị là ở Thủy Nguyên dạ. em, hình như chị cũng thấy thích không dạ đúng rồi Đấy, em ở chị lắm. phải nào mà cứ nhìn hôm qua rồi 신할머니가 i n g to give up. I m e 가 n get up. I am about to give u I t Ờ, ờ, ở 5분 đi 5 là đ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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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o nó có gì em anh đấy xe có có xe đi đi xe hả em phải đi xe đúng không xa phải đi xe đúng không Vâng hai cây 2 km thôi 2 km 2 km đây bộ 자, đi xe hả không không cái đó là khổng cô nói này nhé bây giờ chủ chốt là lội dạ vâng nhưng mà để bỏ lội không có thì làm sao thuận buồm xuôi gió bây giờ đi ạ à. 이제 할머니 집이 여기에서 한 2km 정도 되는데 거기 가가 지고 이제 재단에다가 이제 기도를 하고 이제 온다고 그래요. 이제 먼저 이제 어른이니까 들렸다 온다는 그 말이죠. 네. báo bà chờ tí để để anh kia anh lấy xe đó nhá. rồi cứ từ từ. Dạ. mấy khi tôi là cứ chăm sự mình nhờ các chú các cô. Dạ vâng. bán đi Phật Thanh Tào Ngô. bán đi Phật Thẻo. Phật Đúng đâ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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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ấy nhiều. ba ba mấy nhiều. 2 km tổng ít 2 km 이상 gì,멀어?네, 여기 그 인이 좋아하면 무조건 가서 기도해야 된다고. quá rồi, không mua Không thì mua thì Uống một lần là được em, để, để mình đi xong mình về luôn à? Nhưng mà mai cũng mà. Ừ, mai là đi xong về luôn mà. Ng ngồi được hết. ngồi <laughs> được không? Ngồi được bạn 이제 그 할머니 집이 여기서 한 2km쯤 된답니다. 그래서 아, 거기 이제 재단에 인사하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laughs> 재단에 인사하는 것은 그렇습니다. 재단에 인사하 <laughs>

많이 사랑해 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많이 사랑해 드릴게요. bà không cần lo lắng nhớ, Cháu hứa là sẽ yêu thương cháu của bà. <cười> <cười> Mà cháu của bà cũng phải dù sao cũng phải yêu thương chồng. không

ồ yêu suyo yêu ạ yêu ồ bà ơi dê su dơ bà muốn cháu bài. của bà sinh mấy mấy cháu đi được ạ à? mấy chắc mấy quanh đấy 12 con ừ. sinh mấy con thì được ạ em cái không biết là đẻ được bao nhiêu càng tốt này và chính trị à mà má nó na tôi tôi cho ăn anh bà đi sang Hàn bao giờ chưa ạ à? 저 아, 여기 머니가 네. 한국에 안가 봤는데 네. 조카들 한국에 많이 아, 있요 아, 서울에 살고 있고. 강에 음. 살고 네. 있고. 아명정도 네. 있어요. 1명 네. 와, 그리많나 아, 친척들 그 조카들 네. 음. 친척 조카요. 아, 이쪽에도 결혼을 많이 했네. <laughs> À, có một cháu sang đấy hơi vất vả ở nhà đẹp gái lắm thế mà bây giờ về mổ mẹ bầu vậy bị gầy đi à, bốn đứa con dạ, bốn đứa con đứa trước đứa sau đèo trên trên vai này rửa bụng nuôi nào đấy em hai miên cứ có... cái ghi lấy miên nạt tao rồi cái cái đấy quanh dễ dễ đấy đâu cái gì ở đâu đây? đi về cho mà nhưng mà đường này đường gì đấy đường đón xe, đường chở yêu ok <laughs> <laughs> Bà này cứ tưởng còn đường hạ như... hạ hạ tôn giọng không em. <laughs> tí nữa mày dịu dàng qua mà em. mày nhìn đằng trước đi xong con chỉ chú. cái mất nhà người ta nhẹ nhàng. Đó. cô được có bốn con trai. dạ. bốn con trai thì mẹ con à bố con này là thứ ba. dạ. thế còn ba ca xe bên chế này à? Ừ. Ê, anh ngồi đi thằng ấy còn còn cháu trưởng à, là thì bà là. Bà là bà bà xe là <몬은> 할머니가 그아 할머니의 어, 자녀분들 중에서 세 번째라고 네네아그렇구나 h ế này n h một bác trai, 형제사들 중에서 세 번째네. 네. 큰 아빠 두 명하고 작은 아빠 한 명. 그렇지. 오케이, okay, 삼촌. 네? 큰 아빠 두 명, 작은 mm, 아빠 한 명. Mm. Gamma gamma> 아, 아빠가 세번째요 네. 리동세 가. có c 아, 어 t o n n i 오기는 이상 먼거리다야그지 그죠. 여태 갈때 걸어가려면 걸어가 알아서해. 아니요 무슨 생각이요? <laughs> <laughs> 살안 빼고 싶어요. 아닌데, 형 아침에 밥안 먹고 살뺀 빼나 보던데. 왜 <laughs> 아, 오늘 아침에 못 먹어요? 저녁에 밤에 많이 먹는지. 아 그래? 네. 그럼 냅니다 두개 이제 대파 이 줄이야. 봐, 봐. 여기 나 끝나면 두고 그치비야이 줄. Đấy, đến ngã tư. Đường gì Cột tôi chắc nhiều. Đấy cái nhà đây luôn này, đấy <laughs> nhà tôi. <này>. đi Đấy tay <laughs> <đấy, đấy. cười> phải. Cái nhà đầu tiên luôn đấy cho ừ. anh. Nhà vàng nghèo thôi, bà cấp 4. <laughs> đấy đây. À thôi đây rồi, đây. Cống đây. Ừ. Ok, tôi chắc hết Cứ vào luôn à

이쪽으로 이쪽으로. 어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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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c 으로이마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 c h 쪽으로이쪽으 인사하세요 큰아빠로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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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으로 이쪽으로. 요 Xuân <laughs> ác xua <xuống> rồi <laughs> Ôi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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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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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ây. Ngày tháng, đây là anh của nhỉ? bố cháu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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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ồi. À. con chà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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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ào

đây là ông đúng không ạ? Ông Đây ông. ở trong ở dưới, còn trên là cụ cháu. Dạ. Giờ ghi cứ khâu được hai xuống nhà luôn không? Ngồi uống nước tí xong rồi đi. Mấy đầu đô biển đấy

bia bia, không say không về em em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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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m đang làm không nè. đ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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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ờ làm việc đang ngọt ạ em không muốn được rượu đâu xíu thôi <laughs> Ai à, kệ chị kệ chị ừ, kệ chị. <laughs> con uh, con mời ba mời mời ông ạ à. mời mời các anh chị mời các cô chú nhá Dạ vâng. Mai xin kể máy chia xe Bác mới mổ xong bác cái <laughs> chị uống được nước ngọt thôi ạ. Cửa xuân nhảy mọi

cái thịt năm một nước hiểu. Cái thịt nướng ở Việt Nam thì mình hiểu nó, cái là... này là anh đã cho nên sao anh không biết sao? sao anh nướng biết? sao anh không biết? sao anh không biết? ơn anh <laughs> ơn

<목소리랑> 광주, 저다 광주, 한주나주 음, 한평 어. 나산, 한평 나산, 한평 아, 나산, 한평 응. 아, 아, 응. 아, 그, 뭐, 뭐, 나산, 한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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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산, 한시 나산, 한평 거산 한평 나산, 한평 나산, 한평 한한 많은 아이고, 흠, 한국의 독 아, 고 갑자기, 한국, 국 한국, 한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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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한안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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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남태안한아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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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나가는 음. 음. 음, 거 아, 어? 그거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그쪽에 어. 저기 그눈가뭐그 뭐그 생선 잡아잖아요. 그냥 네. 말리어서. 아, 생선 말리는 거? 네. 그저 그거 랑거네아 역시 거야. 자. 이건 원래 이게 아니야. 이것은 이건 아니고 이것만 그래. 이거만. 이거만. 이거 이건 아니야. ăn nhiều, muối na mồm. Na đi ở đây nhiều. Con bê, con bê, con bê, sang im con bê. ok ok ừ. ok, con con yo, yo. Hai vợ chồng đứng giữa thôi chị nhá. À, đây. Ừ. À,

mày nó sâu đi lại đại sâu cái ờ à, thế thế nào cũng được ạ à. sâu một cái đấy, đấy. là chữ v là dễ chịu nhất à được hết được hết này được hết Lắng nắng vậy nắng ok ok nào nào ok ok mọi người nhìn coi nhá yoki pose một hai ba thả tim bắn tim nào bắn tim cho tình cảm nào đã một hai ba Ok xong ạ, à. con xin phép nhá. Đẹp luôn, đẹp luôn, tí đẹp con gửi cho em, à. em nhà mình.